아, 오늘 이 자리에 오시기 전에 원내 정당으로 최초로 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하야를 어, 선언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오셨습니다. 우리 정의당 심상정 상임대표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의당 상임대표 심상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는 대통령의 탄핵, 하야의 목소리가 들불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에게 더 이상 통치권을 맡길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의당 이런 국민들의 뜻을 받아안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국민들 속에서 진뭉개진 민주헌정 질서를 반드시 세워내겠습니다, 여러분. 자, 힘차게 한번 같이 외쳐봅시다. 박근혜 대통령은 하야하라! 네, 단순한 정책 실패였다면 여야가 선명하게 갈렸을 것입니다. 국정운영 기조의 차이였다면 보수와 진보가 격렬하게 대립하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민주화 이후 최악의 헌정유린 사태에 직면해서 또 하루하루 갱신되는 소설보다 더한 현실을 직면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은 통째로 깊은 충격과 고뇌에 빠져 있습니다. 다름 아닌 헌정질서 유린의 당사자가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권한을 갖지 않은 자에게 내맡겼습니다. 국가 기밀은 물론이고 외교 안보에서부터 인사권, 메시지까지 대통령의 고유한 통치권을 공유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많은 언론에서 최순실 일당이 대통령 주위에서 호가호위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누가 여우인지 누가 호랑인지 분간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에 의지한 것이 무속의 힘 때문이다, 이런 해괴망측한 소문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신정통치국가였다는 말 아닙니까, 여러분? 대통령은 군소, 군 통수권자이기도 합니다. 만에 하나 이 나라에 전쟁 같은 위기가 발생했을 때 국방부 장관도 모르고 대통령 비서실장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생명을 좌지우지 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이런 상황은 잠깐이라도 더 지속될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들의 신뢰를 철저히 배신했습니다. 스스로 국정 운영의 통치자로서의 자격을 저버렸습니다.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볼 때 박근혜 대통령의 통치권은 결코 용납될 수도 용납하지도 않겠다는 것이 국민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정의당은 우리 국민의 뜻을 견결히 받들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아직 정치권은 사태의 심각성을 제대로 따라잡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적당한 선에서 미봉할 궁리만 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적을 했지만은 새누리당은 헌정유린의 공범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새누리당 표 대통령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바로 얼마 전까지 국정감사를 보이콧하면서 최순실 일당을 온몸으로 비호해왔던 당사자들이 바로 새누리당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당치 않게 무슨 협상은 협상입니까, 여러분? 국민들이 제시하는, 야당이 제시하는 조, 요구를 조건 없이 수용하고 국민 앞에 석고대죄할 것을 촉구합니다, 여러분.
야당들도 더 이상 당리당략 선거의 유불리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그런 자세로 임하면 우리 국민들의 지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어떤 분은 아무리 그래도 탄핵이나 하야같이 헌정 중단 사태는 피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이미 통치 능력을 상실한 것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의 리더십이 붕괴하고 헌정 질서가 중단된 상태를 조금이라도 지속하는 것은 국가를 위기로 몰아넣는 무책임한 짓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도 해야 되고 국정조사도 해야 됩니다만은 그 특검과 국정조사가 지금의 통치권 비정상적인 상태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정치권과 모든 국가 지도자들은 바로 통치권을 바로 세우는 일에 머리를 맞대야 합니다. 얄팍한 계산이나 공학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제 머리를 맞대고 이 국가를 정상화하는 데 힘을 모아야 합니다. 여러분. 정의당은 대통령 개입 없는 특검, 그리고 청와대 국정조사, 그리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해서 대통령의 통치 권한을 실질적으로 내려놓을 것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오늘 부산을 방문했습니다. 태연히 대통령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뜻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부산을 갈 게 아니라 지금 독일에 가서 최순실부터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대통령께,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조속한 결단을 촉구합니다. 여러분. 정의당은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고심에 고심을 거듭했습니다. 그러나 정의로운 대한민국 사회를 만들겠다는 우리 정의당이 과연 이 대한민국에서 헌정 질서가 무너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과연 어디에 서야 할 것인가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그러고서 결론을 냈습니다. 우리 정의당이 있어야 할 곳은 바로 국민 속이다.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켜나가야 한다. 국민과 함께 무너진 헌정 질서를 바로 세워야 한다. 맞습니까, 여러분? 정의당은 오늘부터 전 당원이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짓밟은 이 현 헌정 유린 사태 해결에 한복판에 서겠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민주주의를 세우고 헌정 질서를 바로 세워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오늘부터 매일 매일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밥 든든히 드시고 짬나면 운동하시고, 그래서 이 대한민국을 우리 정의당이 책임져 나갑시다. 자신 있습니까, 여러분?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을 살리겠습니다. 정의로운 대한민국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